자, 이번 시간에는 그 에너지 기능사 작업형, 어, 작업형에서 이제 배관 작업보다 중요한 동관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제가 지금 얼굴은 안 보이는데, 음, 자, 목소리만 듣고, 자, 어, 아세틸렌하고 산소를 가지고 하는 가스 용접이에요. 가스를, 어, 일단 붙여서, 자, 제일 힘들어하는 게 이제 가스 불 조절이래요. 불 조절인데, 이것도 이제 뭐 자주 해보시면 금방금방 이제 뭐 느는데 실력이, 자, 이렇게 하고, 자, 가스 불은 이렇게 쇠 소리가 나면 안 되고 약간, 약간 바람 소리만 살짝 나면 좋아요. 왜냐하면 그 동관 용접은 어, 너무 세면 안 돼. 음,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제 씨엠에다가 동관을 꽂고 천천히 할 건데, 우선 씨엠이 열을 받아야 돼요. 열을 받아야 그 융착이 잘 돼요. 대부분 씨엠에서 누수가 일어나는 건 뭐냐면 씨엠이 충분히 열을 안 받고, 어, 용접봉을 들이밀기 때문에 융착이 안 돼가지고, 어, 누수가 일어나는 거니까, 자, 제가 우선 씨엠 쪽에다가 한번 가열을 해볼게요. 씨엠을 천천히 이렇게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가열해서 씨엠에 보면은 코팅이 돼갖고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이 있어요. 일단 걔네들이 이제 다 없어질 때까지 천천히. 그리고 용접 불꽃을 너무 이렇게 가까이 대시면 안 돼요. 음, 특히 동관 쪽에다가 그렇게 되면은 동관이 빵꾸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씨엠이 서서히 열이 발, 열이 받을 때까지 해주시고, 음, 자, 조금씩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열을 받게 해줬으면은 두 번째 작업이 뭐냐면 씨엠이 살짝 붉어야 돼요. 자, 그래서 아까보다는 한 곳에 조금 머무르고 붉은지 안 붉은지 모르니까 이렇게 떼줘요. 이렇게 떼줘 보면, 불을 떼보면, 자, 붉은 기운이 돌면, 자, 약간 붉다가 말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음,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려줘요. 이것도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마다 다 다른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융착도 잘 되고, 어, 자, 붕사는 발라도 되고 안 발라도 되는데, 어, 가능하면 붕사를 한번 찍고 동관을 꽂아주는 게 좋아요. 뭐 이렇게 용접봉에다 붕사를 바르기도 하는데, 그거는 이제 뭐 동관 같은 경우는 선생님 취향이니까 시험장 가면은 물붕사가 많아요. 물붕사에다 찍고 씨엠에다 꽂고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자, 붉은 기운이 도는 거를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씨엠이 좀 약간 검어졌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 동관 쪽에다 가열을 해줘요. 동관에다 가열을 해서 동관이 붉은색을 보일 때까지. 자, 좀 붉어졌죠? 이렇게 붉어졌으면 용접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럼 조금 내려와 가지고 씨엠하고 동관에 불꽃 들어가는 걸 육 대 사 정도로 사, 육. 그래가지고 자, 용접봉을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옆으로 들어가면, 어, 너무 빨리 녹아가지고 뚝뚝뚝 흘러내릴 염려가 있으니까 천천히, 자, 수직으로 세워서 연필 잡듯이 해서 딱 놓고 들어가서 쭉 하고 띄워줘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고 불을 뺐잖아요. 씨엠에 오래 있으면 씨엠이 빨개져. 빨개지면 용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들어갈 때는 자, 용접물이 녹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천천히, 그리고 또 띄워주고 이렇게 하고 한 바퀴를 돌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네. 자, 녹는 거 보고 용접봉이 들어가는 거예요. 같이 들어가면 안 돼요. 보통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데 그러지 말고 불이 먼저 들어가야 돼요. 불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용접봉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 끝내는 게 아니고 이 상태로 가져가면 이제 누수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얘를 마무리를 해줘야 돼. 어, 시험장에서 이제 생각보다 용접봉이 빨리 녹는단 말이에요. 음, 네, 여기서 자, 마무리. 자, 녹여서 씨엠 쪽에다 열을 주면 얘가 서서히 내려와요. 씨엠 쪽으로. 그리고 불을 이렇게 쳐줘야 돼. 이렇게 쳐줘서 약간 열을 다운시켜야 돼요. 씨엠이 새빨갛다. 그럼 용접이 잘 안 돼요, 오히려. 어, 씨엠에다 열을 주고 이렇게 녹여주면, 어, 내려와서 이렇게 싹 붙어요. 씨엠 끝에. 어, 씨엠 끝에 턱진 거를 감싸줘야 돼요. 그래야지 누수가 안 일어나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 마무리 해줄 때는 불을 제가 뗐다 붙였다 하잖아요. 요거를 잘해야 돼. 뗐다가 붙였다 하는 거를. 음. 보통 보면은 한 절반 정도 이렇게 하는 게 수강생들이 씨엠이 새빨개요. 그러다 보면 씨엠을 오래 가열하면 씨엠이 막 녹아버리고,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불을 댔다가 떼어줬다가, 제가 씨엠 쪽에 열을 좀 많이 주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게 보이죠? 씨엠은 살짝 덮잖아요. 어, 얘는 열 따라 움직이니까 열을 이렇게 주고 내려주고. 자, 아까는 모양이 별로였는데 이제 마무리를 해주면 깔끔하게 되거든요. 씨엠에다가 살짝 붙여줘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고 떼잖아요. 새빨갔을 때 한번 떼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봐가지고 안 된 부분을 봐요. 턱이 보이는 부분, 씨엠을 감싸지 않은 부분을 보고 그쪽에다 한번 이렇게 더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
자, 보면 거의 다 됐어요. 어, 씨엠 용접은 이렇게, 어, 간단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산소 끄고, 자, 요거를 한번 식혀서 어떻게 용접이 잘 됐는지 확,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음, 동관이니까 열 전달이 빨라서 한 번만 식혀도 돼요. 이렇게 식히고, 그 다음에, 아, 자, 용접이, 자, 보시면은 이렇게 씨엠 쪽에 쫙 이렇게 용접이 됐죠. 음, 요 정도로, 어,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씨엠 용접이 끝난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이제 이렇게 쉬워 보이지만 또 막상 하면은 어려운데, 아, 그 단계별로 씨엠을 처음에 서서히 가열해주고, 그 다음에 씨엠이 붉은기가 도는 걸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동관을 가열하고, 그 다음에 용접봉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돈 다음에 불이 있으면 안 돼요. 불도 같이 빼줘요. 그 다음에 불이 먼저 들어가고 용접봉 들어가고, 이렇게 갖고 한 바퀴 돌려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용접이 돼요. 어, 요게 이제 씨엠 용접. 어, 작업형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랬어요. 합격을 좌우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